저의 능력은 밝게 웃기입니다. <laughs> 10점 만점에 10점 드리고 <laughs> 삼성이잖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법무그룹의 3년차 양채리 프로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법무그룹에서는 계약서를 검토하고 계약 자문 업무도 하고 소송 관리 같은 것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뭐 사업을 새로 시작을 하거나 법적 이슈나 그런 리스크가 생겼을 때 그런 것들을 좀 예방하고 검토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출근을 해서 이제 메신저와 메일 같은 것들을 확인하고, 그게 보통 이제 다 문의 사항이거든요. 중요한 거랑 시급한 거 위주로 업무 순위를 이렇게 배열한 다음에 문의 사항을 처리하고, 그리고 저희가 계약서 검토도 많이 하거든요. FD 사업부랑 FS 사업부에서 올라오고 있는 계약서들을 검토를 하는데요. FD 사업부에서는 물품 공급 계약서를 위주로, FSC 사업부에서도 이제 식당 위탁 운영 계약서, 급식 말고 뭐 헬스케어, 이커머스, 뭐 외식 쪽 사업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발생하는 여러 계약서들을 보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멘토링 과정을 받게 되는데요. 전반적으로 이제 법무팀이 하는 일, 어떤 계약서가 있고 어떤 자문을 주로 할 것이고 뭐 어떤 법령을 보게 될 거다. 그 이후에는 이제 점차 계약서의 이제 범위도 넓혀가고, 그 후에는 이제 뭐 자문 업무도 하고 이렇게 점점 레벨을 높여가면서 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책임감이 있는 인재, 사업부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가지고 있는 인재, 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인재. 법무팀이라고 하면은 법학 전공을 해야 되고 법적 지식을 많이 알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세부 법령 같은 거는 부서에 와서 업무를 하면서 찬찬히 익혀나가면 되기 때문에 법률 용어를 익숙하게 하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법전공이 아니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뉴스나 아니면 법률 신문 같은 거를 보면서 민법이나 뭐 소송 관련 그런 법률 용어를 익숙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무팀은 다른 부서들과의 소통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사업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부서거든요. FD 사업부, FS 사업부, 본사 사업부랑 이렇게 소통을 하다 보면은 그런 뭐 사업에 대한 이해도 높일 수 있고 법률 지식도 높일 수 있어서 웰스토리만의 법률 전문가로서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부서는 어떤 안건이나 법적 자문이 들어왔을 때 혼자서 해결을 하지 않고 다 같이 논의를 해서 해결을 해드리거든요. 혼자서 일을 하다 보면 cross checking이 안 되어서 업무적인 실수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더 좋은 안건이 있는데 사업부한테 전달해드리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같이 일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신입사원의 의견도 저희가 굉장히 존중을 해주고 이끌어주는 그런 부서 분위기가 가장 매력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굉장히 큰 건의 계약도 있고 계약 건수 자체도 굉장히 많고 종류도 많다 보니까 이게 여러 가지 케이스를 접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법률 전문인으로서 성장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직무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Guardians of 웰스토리, 그 웰스토리의 수호자라는 뜻인데요. 법무팀은 그 웰스토리에서 일어나는 법적 문제나 리스크 같은 거를 방어하고 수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Guardians of 웰스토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법무팀이라고 하면은 법적 전공을 해야 되고 법률 지식이 굉장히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저희 웰스토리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법적 리스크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열정과 법에 대한 애정만 있으면 저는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제 영문 계약서를 봐야 돼서 영어를 잘해야 되는 것이 아닐까 두려움과 부담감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수출 계약서나 그런 영문 계약서들은 다 국문으로 번역된 버전으로 검토를 하기 때문에 그런 두려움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법무팀으로 오시면은 제가 맛있는 커피와 밥을 많이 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법무팀으로 오세요.